교육 게시판 시간입니다. 오늘은 공립유치원이 어떤 프로그램으로 운영되는지 살펴보고 가정 내에서 언어교육을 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유치원 입학 대상은 만 3세에서 5세 유아입니다. 공립유치원에 3, 4세 원아는 진급되며 그 외 신입 원아는 추첨을 통해 입학할 수 있습니다. 입학 절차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가까운 공립유치원으로 문의하여 진행하시면 됩니다. 또한 공립유치원 교사는 유치원 교원 임용고시를 통해 선발되어지며 유치원 교육과정은 누리과정에 근거한 놀이 중심의 통합교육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따라서 공립유치원에서는 유아들이 행복하고 즐거운 유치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놀이를 통한 학습 프로그램을 다양하게 편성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유치원 교육은 유아 발달에 적합한 놀이를 통한 학습으로 이루어집니다. 특히 한글, 영어와 같은 언어의 경우 공부로 접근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유아들은 일상생활과 친숙하고 관심과 호기심을 자극하며 재미있는 내용을 반복적으로 놀이를 할 때 가장 즐거워합니다. 따라서 노래나 동화, 게임, 이야기, 체험과 같은 활동을 통해 자연스럽게 언어를 익힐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해 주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가정에서도 자녀가 좋아하는 놀이를 통해서 재미있게 활동하는 방식으로 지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